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일 안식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사소한 추구입니다. 주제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시편 삼십사 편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늘 안식일 기도력에서는 그리스도인의 추구해야 할 삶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사소한 추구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삶과 생애를 바치는 전적인 헌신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 함께 찬미가 사백십팔 장 주의 것이 되려 하오니 이 찬양을 들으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것이 되려 하오니 가르쳐 주소서. 주의 뜻을 행키 원하니 도와주소서. 온전히 온전히 주의 것이 되고자 온전히 온전히 내가 약속합니다. 세상 쾌락 부귀 명예는 정함이 없으니 보배 예수 얻기 위하여 버릴 맘 있네. 온전히 온전히 주의 것이 되고자 온전히 온전히 내가 약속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철자 게임의 패를 몇 개 잃어버린 두 명의 캐나다인이 자신만의 보드게임을 만들었다. 그렇게 탄생한 게임이 트리비얼 퍼수트이다. 사소한 추구라는 뜻을 지닌 이 게임은 이천십사 년까지 일억 개가 넘게 판매되었다.
교회는 사소한 것을 추구하는 곳이 아니다. 교회는 예수를 구주로 받아들인 이들의 삶을 보여주는 곳이다. 그리스도인의 삶이 남다른 이유는 오랜 기간 기도와 성경 공부로 하나님과 소통했기 때문이다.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조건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아야만 만족스러운 그리스도인의 삶을 영위하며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 정로의 계단에서는 이렇게 조언한다. 아침마다 자신을 하나님께 바치라. 그리고 이 일을 첫 번째 과제로 삼으라. 또 이렇게 기도하라. 주님, 저를 받아주시고 온전히 주님의 것으로 삼으소서. 제 모든 계획을 주님 발 앞에 놓습니다. 오늘 저를 주님의 일에 써 주시옵소서. 저와 함께해 주시고 모든 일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날마다 이렇게 해야 한다. 아침마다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며 모든 계획을 하나님께 맡기면서 그분의 섭리에 따라 움직이거나 멈추어야 한다. 이와 같이 삶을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의 생애는 그리스도의 생애를 본받게 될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하고 온전히 의지하도록 부름받았다. 믿음은 일회적인 신앙행위가 아니라 일상생활이다. 자신의 계획을 하나님께 양보한다는 것은 삶을 그분께 내맡기고 그분이 우리의 삶을 이끄셔서 점점 더 예수님을 닮아가게 해주시기를 소망하는 것이다. 교회는 사소한 문제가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에게 모든 것을 내려놓으라고 요청하신다. 삶의 모든 국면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지도받고 이끌림 받아야 한다. 교회란 영원한 삶이냐 죽음이냐에 관한 문제이며 하나님께 대한 전적인 헌신을 요구한다.
미국의 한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주님은 내 생애의 첫 부분만 원하시지 않고 나의 전 생애를 원하신다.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지극히 작은 한 부분을 드리고는 많은 것을 드린 것처럼 으쓱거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기도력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사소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전부를 드리는 삶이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남다른 이유라고 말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주님께 자신의 전부를 드릴 수 있는 것은 사실 우리의 삶 전체가 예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소유인 것이죠. 내가 소유한 모든 것, 내 인생의 전부, 내 삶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소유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은 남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을 바치고 자신의 모든 계획을 주님 발 아래 내려놓았기 때문이죠. 우리의 삶의 운전대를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며 가지는 두려움의 크기는 주님께 맡기지 않은 크기와 같습니다. 우리 삶에 발생하는 문제와 방법과 결과 모두를 아시는 분께 맡겨야 하는데 맡기지 않은 만큼 두려움이 생기는 것이죠. 만약 내 삶을 주님께 바치고 주님께서 내 삶을 인도하시고 주의 섭리대로 내 삶을 이끄심에 맡긴다면 우리 삶은 두려움이 아닌 넘치는 평안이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 기도력은 이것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나의 사소한 부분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전부를 드리는 삶입니다. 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이 안식일 우리 삶의 주인 되시는 주님께 우리 삶의 전부를 드리는 안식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분께서 먼저 우리에게 전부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추석 연휴 행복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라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 내 자신을 바칩니다. 온전히 주님의 것으로 삼아주시고 주님의 계획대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계획하신 일에 사용되게 하시고 그 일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안식일 우리의 주인 되시고 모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하루 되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